City hero. 나는 city hero. 박주현.
뭐야, 이, 이, 이 분위기 뭐예요?
더 크게.
카메라 다 아, 그냥 갈 뻔했잖아요. 여러분 준비됐어요? 네! 마지막 곡이에요. 아, 나도 아쉬운데 어떻게 집에 가야죠.
고맙다.
여러분 준비됐어요? 네! 락앤롤 하면 뭐라고요? 네! 락앤롤 하면 뭐라고요? 네! 갑시다! 락앤롤!
손바로 위로 박수! 설수명 가자!
진짜 마지막 곡인데 여러분! 아, 좋아요. 제 핸드폰 오는 사람이 많이 생겼어. 같이 뛰어놀 준비 되셨죠? 소리 질러!
저기 해가 지고 도시의 별이 뜨면 나는 변신하지. 두 손을 적시로는 찢어버려 드레스도 태워. 규칙은 중요하지 않아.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나는 신데렐라네. 열두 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네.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자, 지금 멘탈이면 살짝 어깨 좀 풀어주세요. 계속 어깨 아프지 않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이제 일 절 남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외쳐볼까요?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오케이, 애기들 소리 질러!
밤새도록 놀아. 극장 문을 닫아. 출구 따윈 없어. 오늘 밤은 유리구두 던져버려. 맨발로 춤춰. 남의 시선 신경 꺼버리고 오늘 밤을 네 맘대로 놀아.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다 같이 소리 질러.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네 발목채를 구두 따위 벗어던져. 종이 울리는 기타로 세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나는 신데렐라.
미안해요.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
저희 이러다가 마로니에 이비인후과에서 만날 수도 있어가지고.
미안합니다.
우리 몰골을 좀 봐요.
미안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스페셜 커튼콜 때문에 앵콜이 세 곡이지만 이제 다음에 네, 다음 주는 사인회가 있고요.
다음 주.
다음에는 저희가 앵콜을 좀 더, 그죠? 네 곡 정도를 하니까 그때 맞춰가지고 오시면 조금 더 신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살려주셔서.
어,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희, 저희 배우들도 어, 이렇게 호응 잘해주시니까 진짜 많이 힘이 납니다. 유월 이십구일까지 하니까 계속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셋, 넷, 감사합니다.